네, 안녕하세요. 냠냠쨩입니다. 네, 오늘은 강령술사 스킬 빌드 추천하고 강령술사 현존 거의 최강 세팅에 사용하면 좋을 전설 옵션들까지 추천을 좀 드릴까 해요. 현존하는 강령술사 세팅 중에서 괜찮은 편에 속하는 걸로 세팅을 제가 좀 해봤으니까 그대로 좀 따라해 보시면은 괜찮은 효과를 좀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우선 스킬입니다. 기본 스킬인데 보통 많이들 쓰시는 게 수확하고 뼈파편, 이거 둘 중에서 좀 많이 고르시긴 하던데, 저는 이제 수확에서 강화하고 시종의 수확 요 트리를 탔어요. 이게 장점이 뭐냐면은 수확이 처음에 몬스터를 많이 때리면 시체가 많이 생기기 때문에 현재 제일 좋은 십폭 빌드에서 활용하기 좋아서 요걸 썼고요. 뼈 파편 쓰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이거는 이제 극대화 확률 요거나 아니면 이제 이 초간 취약, 이 취약 때문에 쓰시는 분들이 많은데 요거는 충분히 아이템으로 커버가 되기 때문에 추후에 아이템 쪽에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렇게 세 개를 찍고 그 이후에 이제 스킬이 뼈창, 뼈창을 찍고 강화하신 다음에 불가사의 뼈창, 네, 극대화 확률 올라가고 파괴 시 추가 뼈 조각 두 개, 요쪽 트리를 타시면 되고요. 나중에 스킬 포인트 남는 걸로 잘린 살점, 요게 피해를 주면은 최대 십이 퍼센트로 시체가 발생됩니다. 이거는 십폭딜 관련해서 데미지 차이가 많이 나기 때문에 요거는 세 개 꼭 찍어주시고요. 그 다음에 십폭은 마스터 강화하고, 그 다음에 이제 십폭 터진 다음에 암흑 피해주는 장판이 깔리는 요쪽 트리를 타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피안개, 요거는 요 위쪽까지 찍으시는 분들이 있긴 한데 어, 제 거 스킬 트리대로 하시면은 시체는 충분히 많이 생기기 때문에 굳이 여기에다 스킬 포인트를 낭비 안 하셔도 되고요. 그 다음에 저주 쪽은 패스를 하시고요. 쭉 올라가서 그 시체 기술에서 사신의 추적 한 개, 불구의 어둠 요거 하나 찍어주시고요. 요거는 십폭 했을 때 확률로 잡몹이 기절에 걸리기 때문에 좀 안정성 때문에 하나 찍어줬고요. 그 다음에 쭉 넘어가서 궁극기 쪽에서 이제 망자의 군대 찍으시고 강화해서 시체가 생기게 이거 스킬 하나 찍어주시고요. 그 다음에 요 망자의 군대가 해골 전사랑 해골 마법학자까지 소환하도록 요거까지 찍어주시면 됩니다. 우선 이 궁극기 세 개를 안 찍고 요 가시박힌 철관 찍어주신 분들도 계시긴 한데 요거는 취향 차이라고 보시면 돼요. 이제 잡몹 잡을 때 조금이라도 좀 편하게 하시려면은 요쪽 저주 트리를 타시면 되는데, 혼자서 좀 센 몹을 잡을 때가 있어요. 그때는 요게 좀 위험할 때 좀 도움이 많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요거 찍어주시는 거 추천합니다. 그래서 우선 이제 스킬 트리 쪽은 끝났고요. 요렇게 찍는 이유는 또 이제 전설 세팅 하면서 좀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이제 강령술사가 전설 옵션 중에서 필수로 얻어야 되는 것들이 몇 가지가 있는데, 우선 요거 폭발하는 전설 쪽이고요. 요거는 피안개를 쓰면은 주변 시체가 자동으로 시폭이 되기 때문에 사냥도 되게 편하고 스킬창 하나를 아낄 수 있기 때문에 이거는 필수로 가져가 주셔야 돼요. 이제 강령술사 일 티어입니다. 일 티어. 이제 보통 소환수를 일곱 마리 데리고 다니실 텐데 요거 끈적거리는 전설을 쓰시면은 이제 저는 목걸이에다가 써가지고 마법학자를 세 마리 더 추가로 얻을 수가 있어요. 보시면은 현재 이제 열 마리에다가 골렘까지 열한 마리 데리고 다니고 있거든요. 요거는 무기 쪽에다가 하면은 최대수가 네 마리 증가하긴 할 텐데 무기 쪽에는 다른 거를 발라주는 게 효율이 좋기 때문에 일단 목걸이에다가 하시는 거 추천드리고요. 그 다음에 이제 천벌의 고리, 요거는 이제 몬스터가 피가 좀 달아 있으면은 극대화 확률이 많이 증가하기 때문에 예, 요것도 해주시면 딜량 상승에 되게 많이 도움이 되고요. 그 다음에 요거는 이제 퀘스트 하다가 얻을 수가 있으실 건데, 요거는 제가 이제 그 거품 생기면서 안에 들어가면 무적되는 거, 이제 방어구 쪽이 이제 딱히 바를 게 많지는 않아요. 그래서 안정성 때문에 요거 하나 발라주고요. 그 다음에 이것도 정예 몬스터 잡을 때 보호막 때문에 좀 안정성 안 죽기 위해서 요것도 하나 해주시면 좋고요. 그 다음에 요것 또한 이제 원거리 적이 나를 때렸을 때 십오 퍼센트 확률로 기절 주면서 피해 오십 퍼센트 증가. 이것도 이제 딜량을 늘리기 위해서 하기보다는 또 마땅히 눌 게 없더라고요. 그래서 요게 좀 괜찮은 편이라서 요거 하나 더 좋고요. 이제 근거리에 있는 적 하나당 매초 생명력 증가, 요것도 되게 좋아요. 이 방어구 쪽에선 요게 일 티어가 아닐까 싶을 정도로 좋은 거니까 요것도 하나 구해가지고 꼭 껴주시는 거 좋고요. 그 다음에 신발은 진짜 할 거 없어서 이거 달아줬고, 이제 아까 뼈창을 쓰시랬던 이유가 이제 뼈창이 날아가면은 한 발이 날아가고 부서지면서 여러 명을 때리게 되는데, 이제 첫 번째 공격에 맞은 적을 사 점 사 초 동안 무조건 취약, 그러니까 취약 걸리고 취약한 적에게 이제 산개되는 데미지가 이제 백구십오 퍼센트 증가. 요거가 있으면은 취약이 계속 걸리기 때문에 이제 시폭딜 같은 것도 많이 늘어나요. 또 무기 같은 데다가 이렇게 에메랄드 껴주면은 취약한 적에게 주는 극대화 피해 증가, 그러면 딜량 상승에 상당히 좋습니다. 그래서 우선 이제 강령술사가 좀 많이 챙겨줘야 되는 옵션들이 뭐냐면은 이제 취약한 적에게 주는 데미지 증가랑 이제 지속 피해 오 퍼센트 달린 거 있죠. 지속 피해가 이제 십 폭 봤을 때 이 십 폭 강화를 하면은 밑에 장판이 깔리는데 요거 데미지를 늘려주기 때문에 지속 피해는 올려주시는 게 좋고요. 그리고 시체 폭발이 이제 어둠 속성이잖아요.
그래가지고 이제 어둠 속성 공격력 올라가는 거, 지속 암흑 피해 요거 올라가는 것도 도움이 되고요, 시폭에. 그리고 암흑 피해 증가, 취약 피해 증가, 네, 요런 것들 달아주시면은 시폭에 다 적용이 되기 때문에 딜량 상승이 되게 좋아요. 그래서 일단 사냥 한번 돌아볼 건데, 지도를 보시면은 여기 애니카의 점령지라는 던전이 있어요. 보통 이제 처음에 파밍할 때 전설템 구하기가 되게 좋은 던전이니까 보통 이제 퀘스트가 끝났는데 레벨이 좀 딸린다, 만렙을 못 찍었다 하시면은 요쪽에서 사냥을 하시면 되고요. 사냥하면서 파밍까지 든든하게 할 수 있기 때문에 네, 사냥터는 여기 계속 반복으로 돌아주시는 게 좋습니다. 자, 이제 보통 강령술사 이제 던전에 들어오면은 어, 사냥하는 방식이 이 뼈창으로 취약을 걸어주고, 그 다음에 이제 애들이 때리거나 제가 때리거나 하면 시체가 생기는데, 거기다가 요거 피안개 보면은 제가 시폭이 없어요. 지금 시폭이 없어도 피안개를 쓰면은 자동으로 시폭이 터지기 때문에 굳이 이제 스킬창 낭비할 필요 없이 피안개만 써주시면 되고요. 골렘을 또 사용하려면은 스킬창 하나가 필요하기 때문에 예, 피안개로 그냥 시폭 대신해서 써주시고 스킬창 낭비는 안 하시는 게 좋고요. 예, 취향에 따라서 망자의 군대 대신에 이제 저주 써주셔도 되고요. 그래서 처음에 이제 가다 보면은 몬스터가 나올 거예요. 몬스터가 나오면은 평타로 한번 긁어주고 뼈창 써주고, 네, 이러면 시폭이 자동으로 터집니다. 쭉쭉쭉쭉 가주고 몬스터를 좀 모은 다음에 이제 뭐 이렇게 센 몬스터 나왔다 하면은 궁극기 써주고 평타 몇 번 긁어주고 뼈창 쓴 다음에 시폭 써주시면은 네, 몬스터 피 이렇게 녹습니다. 음, 이 던전이 좋은 게 지금처럼 정예몹이 되게 많이 나와요. 지도에 보면은 이제 해골 표시 나오잖아요. 요런 애들이 전설 잘 주기 때문에 여기서 계속 돌아주시면은 파밍하는데 수월합니다. 음, 보면은 이제 시체는 알아서 잘 쌓여요.
어, 그래가지고 굳이 뭐 더 필요 없이 요 정도 세팅이면은 무난합니다. 그리-, 그리고 이제 제가 아까 설명을 안 드린 게 있는데, 망자의 서에서는 이제 수학자 쓰시면 되고요. 해골전사는 얘가 이제 때릴 때마다 확률로 시체 생성 때문에 얘 쓰시면 되고요. 이제 마법학자 같은 경우에는 보통 냉기 요거 많이 쓰거든요. 취약 걸라고 요거 쓰긴 하는데 뭐 취향에 따라서 암흑 쪽 트리 타셔도 크게 상관없습니다. 그리고 이제 피안개 쓰면은 시체를 터트릴 때마다 이제 재감이 되기 때문에 요게 이제 쿨타임이 십팔 초인데 네, 요런 식으로 쿨타임이 계속 돌아요. 그래서 이제 십복이 없어도 사냥이 수월하다는 거. 이렇게 쭉 가면은 얼어붙은 심장 요거 깨주고요. 그럼 잡몹이 이렇게 나와요. 잡몹이 나오면은 때려서 시체 좀 만들어주고, 네, 시체는 보스 좀 편하게 잡으려고 안 터쳐주시는 게 좋고요. 이제 보스가 나올 겁니다. 뒤로 좀 빠졌다가, 자, 이제 보스 나왔죠. 궁 쓰고 취약 걸어주고, 네, 깼습니다. 자, 이제 오픈 베타 때는 레벨이 이십오까지밖에 안 돼가지고 추후에는 어떤 식으로 적용이 될지는 모르겠는데, 현재 이제 오픈 베타 캐릭터 중에서는 강령술사가 되기 사기라는 말들이 많아요. 근데 이제 추후에는 이제 이 소환물들이 몬스터한테 빨리 죽는다 하면은 지금보다 효율은 좀 떨어질 것 같긴 한데, 그래도 필드 사냥하면서는 좀 괜찮은 편이시지 않나 싶습니다. 오픈 베타 며칠 안 남았는데 강령 한번 키워보시면은 참 재밌게 즐기실 수 있을 것 같고요. 네, 영상이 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